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빌라도가 예수님께 당신이 유다인의 임금이요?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은 네 생각으로 하는 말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 관하여 너에게 말해준 것이냐 하고 되물었다. 나야 유다인이 아니지 않소. 당신의 동족과 수석사제들이 당신을 나에게 넘긴 것이요. 당신은 무슨 일을 저질렀소? 하고 빌라도가 다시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다면 내 신하들이 싸워 내가 유다인들에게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다. 그러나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하지 않는다. 빌라도가 아무튼 당신이 임금이란 말이요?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임금이라고 네가 말하고 있다. 나는 진리를 증언하려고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려고 세상에 왔다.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 목소리를 듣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사랑하시는 성자를 온 누리의 임금으로 세우시어 만물을 새롭게 하셨으니 모든 피조물이 종살이에서 벗어나 하느님을 섬기며 끝없이 하느님을 찬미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참 예수님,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온 누리의 임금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왕 대축일입니다. 더불어 성서주간이기도 합니다. 전례적으로 마지막 주이고 새로운 전례 시기를 준비하는 주일입니다. 한국 천주교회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 시기를 성서주간으로 정하여 신자들이 일상생활 중에 성경을 더 가까이 하며 자주 읽고 묵상하기를 권장합니다. 제가 캄보디아에서 본당 사목을 할 때 조그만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는데 이때 신자들의 기도를 성서를 필사하는 것으로 초대했습니다. 아주 소중한 체험이었습니다. 참으로 하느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등불이 되어서 하느님께 나아가는 길을 밝혀주기를 빕니다.
오늘 복음은 빌라도가 있던 총독 관저로 몰려드는 사람들과 끌려오는 예수님으로 시작됩니다. 요한복음서는 이때가 이른 아침이었다고 합니다. 몰려드는 사람들은 자신을 구원할 메시아를 죽여달라고 고발하는 사람들이었고, 끌려온 예수님은 자신을 죽이라고 고함치는 사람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였습니다. 위험에 빠진 사람이 있고 그를 구할 유일한 사람이 있는데 도움을 주려는 그 사람에게 돌팔매질하며 거부하는 그런 모습 형국입니다. 그런 심정으로 우리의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끌려옵니다. 파스카 축제를 앞두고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 몸이 더럽혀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유다인들은 총독의 관저 밖에서 거칠게 예수님만 밀어넣습니다. 그들은 구원하려 하는 하느님께서 보내신 분을 죽이려고 하면서 정작 자신들은 하느님의 법을 세세하게 지키려고 애쓰는 모순된 상황을 보여줍니다. 하느님의 법을 지키는 것보다는 어기지 않으려고 애쓰는 모습입니다. 내가 모세의 율법을 어기지 않았으니 구원이 되겠지 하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신이 모세의 율법을 지켰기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의 자비 때문에 구원에 이른다는 것을 유다인들은 알아듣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고발하는 사람들의 아우성 소리를 뒤로하고 빌라도가 예수님과 조용히 마주섰습니다. 그의 첫 마디가 당신이 유다인의 임금이요? 라는 질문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며 해방될 만을 기다리던 유다인들이 몰려와 사도의 대상이었던 로마인에게 동족을 고발하는 진기한 풍성, 풍경이 이상하게만 보이는 빌라도의 던지는 질문입니다. 당신이 유다인의 임금이요. 다분히 냉소적이면서 비웃음까지 느껴지는 질문입니다. 그런 빌라도에게 예수님은 내 생각으로 하는 말이냐 라고 되묻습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임금이라고 부른 적이 없는데 또 사람들은 그분을 그렇게 불렀습니다. 유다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고발하는지, 또 빌라도는 그들이 고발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어임, 단어입니다.
예수님이 스스로를 메시아라고 했는데 이를 유다인들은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정작 고발은 정치적인 용어 임금이라는 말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당신이 유다인들의 임금이요? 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답은 빌라도가 무엇을 묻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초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초대에 대해서 빌라도는 나야 유다인이 아니잖소? 라고 답합니다. 나야 유다인이 아니잖소. 귀찮고 짜증 섞인 한마디로 들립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예수님의 말씀에 아무튼 당신이 임금이란 말이요? 라고 빌라도는 예수님을 다시 다그칩니다. 당신이 무슨 말을 하든 나는 별 관심이 없소. 아무튼 당신이 유다인이 고발하는 임금이 맞는 것이 아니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다인들에게 중요했던 것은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어야 했었고 빌라도에게 중요했던 것은 예수님이 임금이 아니어야 했던 것 같습니다. 유다인들이, 유다인이든 빌라도이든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관심사만을 묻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질문 앞에 예수님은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진리는 관심사가 아닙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는 말입니다. 적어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리는 그들의 관심 밖에 있습니다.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 목소리를 듣는다. 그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진리를 증언하시는 예수님의 목소리가 그들의 마음에 다 닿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듣고 싶은 것만을 듣고 보고 싶은 것만을 본다고 합니다. 그렇게 보고 들은 것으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해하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진리는 들리는 대로 듣고 보이는 대로 보고 그렇게 보고 들은 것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라고 스스로 증언하셨고 갖가지 말씀과 드러난 증거로 예수님의 증언이 참되다는 걸 보여주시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보고 듣고 이해하고 판단하면 되었던 것입니다. 한 해를 마감하면서 또 하루의 끝 무렵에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무엇을 보고 듣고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판단했는가?
조용히 머물러 우리 자신의 주변을 둘러봅시다. 그곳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를 찾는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닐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 목소리를 듣는다. 이번 주에도 주님의 사랑으로 행복하시기를 빕니다.